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 장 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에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만들어 씻게 하되 그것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그 속에 물을 담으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두멍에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요 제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여호와 앞에 하제를 사를 때에도 그리할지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그 수족을 씻어 죽기를 면할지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이 대대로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십칠 절에서 십팔 절은 물두멍 제작법입니다. 물두멍과 물두멍의 받침이 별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둘 다 재료는 놋입니다. 내성소와 지성소의 비품들과 달리 마당의 비품들이 놋으로 만들어졌다라는 사실은 성막 공간에 거룩의 등급 차이가 있었음을 말해줍니다. 삼십팔 장 팔 절에 의하면 그 물두멍을 제작한 놋의 출처가 여인들의 거울이었다라고 말합니다. 여인들의 아름다움을 위해 사용한 놋거울을 제사장들의 아름다움을 위해 헌납한 것입니다. 물두멍의 위치는 회막과 번제단 사이의 마당입니다. 이곳은 제사장들이 옷을 갈아입고 손발을 씻고 제물 중 자신들의 몫을 삶아서 먹는 주 활동 공간이었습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은 물두멍 사용법입니다. 제사장들이 이 물두멍의 물로 목욕을 하라는 지침은 나타나지 않고 십구 절에서 보듯이 그들의 손발을 씻고 내성소로 들어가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만일 그들이 수족을 씻지 않고 내성소로 들어가면 죽음을 면치 못할 것이라는 경고가 주어집니다. 수족을 씻는 이유는 제사장의 복장을 입은 제사장 몸 중에서 유일한 노출 부위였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제사장 복장은 거룩성을 유지하여 오염을 방어하고 견딜 수 있으나 제사장의 수족은 노출 상태라 씻은 뒤에 내성소에 입장해야 했습니다. 평일에는 제사장들이 수족을 씻을 뿐이나 제사장 위임식에는 임명받은 제사장이 자신의 몸을 씻어야 하고 또한 속죄일에는 대제사장이 그 물두멍의 물로 목욕을 해야 합니다. 따라서 물두멍의 물의 양은 여러 제사장들이 자주 손발을 씻고 특별한 경우 제사장이 목욕을 하기에 충분할 만큼이므로 결코 적은 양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다음은 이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상등 향품을 가지되 액체 몰약 오백 세겔과 그 반수의 향기로운 육계 이백오십 세겔과 향기로운 창포 이백오십 세겔과 계피 오백 세겔을 성소의 세겔로 하고 감람기름 한 힌을 가지고 그것으로 거룩한 간유를 만들되 향을 제조하는 법대로 향기름을 만들지니 그것이 거룩한 간유가 될지라. 너는 그것을 회막과 증거궤에 바르고 상과 그 모든 기구이며 등잔대와 그 기구이며 분향단과 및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그것들을 지극히 거룩한 것으로 구별하라. 이것에 접촉하는 것은 모두 거룩하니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기름을 발라 그들을 거룩하게 하고 그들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것은 너희 대대로 내게 거룩한 간유니 사람의 몸에 붓지 말며 이 방법대로 이와 같은 것을 만들지 말라. 이는 거룩하니 너희는 거룩히 여기라. 이와 같은 것을 만드는 모든 자와 이것을 타인에게 붓는 모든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하라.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은 간유 제조법입니다. 간유의 주재료인 향료들의 양은 정확히 명시되어 있으나 구체적인 제조법에 대해서는 설명되고 있진 않습니다. 아마 이것들을 오랜 시간 함께 끓인 뒤 감람 기름을 부어 섞었을 것입니다. 혹자는 이집트의 기름 추출법을 참고하여 우리가 한약을 끓일 때처럼 도자기에 넣어 끓인 뒤 헝겊으로 짜서 불순물을 걸러냈을 것으로 추론하기도 합니다. 이 액체가 향기름이라 표현된 것을 볼 때 타당한 추론으로 보입니다. 이 성분들이 무엇인지 정확하지 않지만 고대 특별한 향을 내는 매우 비싼 재료였음은 분명합니다. 상당히 많은 기름이 필요했던 이유는 제사장들에게 그것을 발랐을 뿐 아니라 성막 기물 전체에 그것을 발라야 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십육 절에서 삼십 절은 이 간유의 사용법입니다. 간유를 성막 구석구석 모든 비품들에 발라야 했습니다. 이 간유로 인해 성막 전체와 각 공간에 비치된 모든 비품들이 거룩해집니다. 또한 그것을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발라 그들을 거룩하게 합니다. 기름을 머리에 바르는 행위는 출애굽기 이십구 장 칠 절에서 설명한 바와 같이 기름을 머리에 부은 뒤에 발랐을 것입니다. 물론 인간과 사물의 궁극적인 거룩은 이십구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사 절에 살펴본 대로 거룩의 근원이신 하나님에게서 비롯됩니다. 간유는 단지 거룩성을 유발하는 매개물일 뿐 신적 개입 없이 그 자체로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이것은 법궤를 비롯하여 다른 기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실 때 의미가 있습니다. 그 물건들이 자동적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보장하고 스스로 역사를 일으키는 것은 아닙니다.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은 간유 사용의 주의사항입니다.
간유는 제사장들 머리 위에 부어 바르며 몸에는 바르지 않았습니다. 다만 제사장들의 옷들에 이것을 뿌립니다. 따라서 어떤 사람이 함부로 이 간유를 자신의 몸에 바르는 것은 이중적인 범죄 행위가 되는 셈입니다. 그 사람은 간유를 멋대로 가져다가 쓴 죄를 범할 뿐 아니라 이 귀중한 기름을 제사장 머리에 부어 바르는 수준을 훨씬 넘어 자신의 몸에 흠뻑 바르는 극단적인 방종에 자기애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끊어짐의 형벌을 당합니다. 다음은 삼십사 절에서 삼십팔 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소합향과 나감향과 풍자향의 향품을 가져다가 그 향품을 유향에 섞되 각기 같은 분량으로 하고 그것으로 향을 만들되 향 만드는 법대로 만들고 그것에 소금을 쳐서 성결하게 하고 그 향 얼마를 곱게 찍어 내가 너와 만날 회막 앞 증거 앞에 두라. 이 향은 너희에게 지극히 거룩하니라. 내가 여호와를 위하여 만든 향은 거룩한 것이니 너희를 위하여는 그 방법대로 만들지 말라. 냄새를 맡으려고 이 같은 것을 만드는 모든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삼십사 절에서 삼십팔 절은 향유 제조법과 주의사항입니다. 고가의 다양한 향품들을 유향에 섞어 향료를 제조합니다. 특별히 소금을 쳐서 그것을 성결하게 하라고 지시합니다. 각 종류의 향품들을 같은 분량의 비율로 섞어서 제조하라고 할 뿐 구체적으로 전체 양이 명시되지는 않는데 필요한 때마다 적절한 양을 제조해서 사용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향품들은 마른 송진이나 엑기스였으므로 딱딱한 고체 덩어리였습니다. 그것들을 빻아 가루로 만든 뒤 향단 위에 태웠을 것입니다. 금향단에 태우는 이 향로는 번제단에 태웠던 것과 다른 종류로 훨씬 비싸고 귀한 것이었습니다. 향은 금향단 근처에 두고 필요할 때마다 사용해야 됩니다. 한편 삼십삼 절에서 간유를 멋대로 사용하지 말 것을 끊어짐의 형벌과 더불어 경고한 것과 마찬가지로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은 사적인 목적으로 혹은 강렬한 향기가 탐이 나서 그 거룩한 향료를 제조하지 말라라고 경고합니다. 세 등급으로 나뉜 향료를 보더라도 성막의 삼중 구조와 같이 거룩성이 삼 등분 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출애굽기 삼십 장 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될까요? 하나님은 정결한 마음을 원하십니다. 정결한 제사장, 거룩한 간유, 법대로 만든 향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 우리의 조건을 말해줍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목욕 재계나 간유나 특정 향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무겁게 듣고 정성을 기울여 순종하는 우리의 향기로운 정결한 마음입니다. 오늘도 정결한 백성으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